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연금을 받으면서 일하면 내 국민연금이 깎이는 건 아닐까? 지금까지는 실제로 그렇습니다. 노령연금을 받는 분이 일을 해서 일정 기준 이상을 벌면 길게는 5년 동안 연금이 최대 50%까지 줄어들 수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한 달에 309만 원만 벌어도 감액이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일하고 싶어도 연금이 줄까봐 망설이셨죠? 그런데 내년부터 달라집니다. 정부가 제도 개선을 추진하면서 월소득 509만 원 이하라면 국민연금이 깎이지 않도록 바꾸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즉, 앞으로는 재취업을 해서 생활비를 벌더라도 509만 원 안쪽의 수입이라면 국민연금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일할수록 손해보는 구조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정부는 먼저 소득 초과 구간 중 100만 원 미만과 200만 원 미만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감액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년 하반기부터 실제로 감액 없는 연금 수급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2027년에는 제도 효과를 보고 확대 여부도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기초연금 부부 감액 제도도 손질됩니다. 지금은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의 연금에서 20%를 깎는데요. 2027년부터는 소득 하위 40%를 먼저 대상으로 감액폭을 줄이고 2030년에는 10%까지만 줄이는 방향으로 단계적으로 완화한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내년부터는 월 509만 원 이하 소득까지는 연금이 줄지 않는다. 기초연금 부부 감액도 단계적으로 줄어든다. 연금을 깎을까봐 일하기 망설였던 분들, 앞으로는 안심하고 소득 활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신정보통이었습니다.